기초 경제 상식과 용어. 오늘은 스놉 효과입니다. 스놉 효과는 특정 상품에 대한 소비가 증가하면 오히려 그 제품의 수요가 줄어드는 현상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상품은 사고 싶지 않고 나만의 특별한 것을 가지고 싶어하는 소비자 심리를 반영한 경제 현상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이 용어는 1950년대 미국의 경제학자 하비 라이벤슈타인이 처음 제시했으며 스놉은 잘난 체하는 속물을 의미합니다. 스놉 효과는 마치 까마귀 떼 속에서 혼자 떨어져 고고하게 있는 백로의 모습과 같다고 해서 백로 효과라고도 합니다. 스놉 효과의 특징에는 스놉 효과를 보이는 소비자들은 특정 상품의 보유가 희소성을 의미한다고 생각하며 대중과 차별화된 자신만의 소비를 추구하고 단순히 제품의 기능이나 성능보다는 그 제품을 소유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사회적 지위나 명성을 과시하려는 소비 심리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놉 효과가 나타나는 제품은 일반적으로 고가이거나 한정판인 경우가 많은데 이는 높은 가격이나 한정된 판매량이 제품의 희소성을 더욱 부각시키기 때문입니다. 스놉 효과의 예시에는 명품 브랜드와 한정판 스니커즈가 있는데 명품 브랜드 제품 영상의 뒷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주식단테 인스타그램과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고 실전 주식 강의는 평일 오전 8시 45분에 진행되는 유튜브 주식단테 채널을 통해 무료로 강의 들으실 수 있습니다.